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일 킬로그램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 상품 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유명한 풍천장어 본류인 수질 좋은 고창 풍천강 수질로 효능 좋은 친어 배양 육성하여 직접 종묘 생산하여 미생물 공법으로 육성된 순국산 미꾸라지입니다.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에서 친환경으로 직접 키운 국산 미꾸라지 농장입니다. 백 퍼센트 국내산 친환경 무항생제 사료 먹인 고칼슘 고단백 미꾸라지 맛보세요. 한 번 더 꼼꼼하게 철저한 품질관리. 양식장 허가 고창군 내수양식업 제이천십구에서 십칠 호. 판매가격 국산 생미꾸라지 추어탕용 일 킬로그램 이만 천 원, 구이용 일 킬로그램 이만 천 원, 택배비 오천 원 추가. 이 킬로그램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. 산지직송 살아있는 식용 미꾸라지 일 킬로그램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.